이야기는 한 시골 마을의 가난한 농부 파옴의 가족 이야기로 시작됩니다. 파옴은 성실하고 부지런한 사람이었습니다. 그에게는 아내와 자식들이 있었고 그럭저럭 생활을 꾸려나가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파옴의 아내가 도시에 사는 언니 집에 다녀와서 도시 사람들의 삶을 부러워하며 도시 사람들은 편안하게 살고 돈도 많이 번다고 말합니다. 파옴의 아내는 편안한 건 맞지만 욕심이 많아 고생한다고 반박합니다. 그리고 자신들 농부의 삶이 비록 힘들지라도 욕심 부리지 않고 땅에서 정직하게 일하며 사는 것이 평화롭고 행복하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파옴은 아내의 말에 동의하면서도 마음속으로는 다른 생각을 품습니다. 그래, 그 말은 옳아. 우리 농부들은 힘든 건 사실이지. 하지만 만약 충분한 땅만 있다면 아무것도 두려울 것이 없을 거야. 나는 땅만 충분하다면 악마조차도 무섭지 않아. 아이러니하게도 이 말은 바로 악마의 귀에 들어가게 됩니다. 악마는 파옴의 내면 깊숙이 숨어있던 탐욕의 씨앗을 감지하고 그를 유혹하여 파멸로 이끌 계획을 세웁니다. 이때부터 파옴의 삶은 끝없는 욕망을 향한 위험한 여정을 시작하게 됩니다. 파옴이 살던 마을의 지주는 자신이 소유한 땅을 팔려고 내놓습니다. 파옴의 마을 사람들은 공동체 소유의 땅에서 농사를 짓고 있었지만 이 땅은 비옥하지 않아 수확량이 좋지 않았습니다. 파옴은 이 소식을 듣고 큰 돈을 모아 지주의 땅을 사기로 결심합니다. 그는 자신의 모든 재산을 털고 심지어 아내가 동생에게 빌린 돈까지 합쳐 약 사천이백 평의 땅을 삽니다. 드디어 자신만의 땅을 소유하게 된 파옴은 세상을 다 얻은 듯 기뻐합니다. 그는 밤낮으로 자신의 땅을 일구고 좋은 수확을 거둡니다. 이제 그는 다른 농부들을 부러워하지 않아도 되었고 그들의 땅 침범 문제로 더 이상 다툴 필요도 없게 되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땅이 충분하다고 느꼈고 처음에는 행복에 겨워했습니다. 그러나 행복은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그는 곧 자신의 땅이 너무 작다고 느끼기 시작합니다. 이 땅은 좁아. 더 넓은 땅이 필요해. 그의 욕심은 만족을 모르고 점점 더 커져갔습니다. 그는 이제 이웃 농부들의 땅을 탐하기 시작했고 자신의 땅으로 넘어오는 가축들에게 화를 내며 사사건건 시비를 걸기 시작합니다. 이웃들과의 관계는 점점 틀어지고 그는 불평불만에 사로잡히게 됩니다. 어느 날 파옴의 마을을 지나던 한 상인이 파옴에게 먼 볼가 강 너머의 땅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그곳에는 정말 비옥하고 넓은 땅이 많으며 아주 싸게 살 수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상인은 그곳에서 이미 많은 돈을 벌었다고 자랑합니다. 파옴은 그 이야기에 귀가 솔깃해집니다. 그는 즉시 자신의 땅을 팔고 가족과 함께 볼가 강 너머의 새로운 땅으로 이주합니다. 그곳에서 그는 이전보다 훨씬 넓은 땅을 얻게 됩니다.
처음에는 이 넓은 땅에 만족하며 행복해했습니다. 땅은 비옥했고 수확은 풍성했습니다. 이제 정말 충분한 땅을 가졌어. 더 이상 바랄 것이 없어. 그는 스스로에게 다짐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마음속 깊이 자리 잡은 소유욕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가 가진 땅은 분명 넓었지만 그의 눈에는 늘 옆에 있는 다른 사람의 땅이 더 비옥해 보였습니다. 저 옆 땅만 내 땅이라면 얼마나 좋을까? 그의 욕심은 경계선을 지우고 끊임없이 확장되기를 갈망했습니다. 그는 다시금 불만에 잠기기 시작합니다. 새로운 곳에서 파옴은 한 여행자를 만나게 됩니다. 이 여행자는 먼 동쪽 바시키르족이 사는 땅에 대한 놀라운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바시키르족은 자신들의 광대한 땅을 하루에 걷는 만큼의 넓이를 단돈 천 루블에 판다는 것이었습니다. 심지어 그 땅은 믿을 수 없을 만큼 비옥하고 평생 농사를 지어도 다 못 쓸 만큼 넓다고 합니다. 이 이야기를 들은 파옴의 눈은 완전히 뒤집혔습니다. 이것이야말로 내가 평생을 꿈꿔왔던 땅이야. 단돈 천 루블이라니. 이 기회를 놓칠 순 없어. 그는 자신의 모든 재산을 정리하고 천 루블을 들고 바시키르족의 땅으로 향합니다. 그곳에 도착한 파옴은 바시키르족 족장을 만나 거래를 제안합니다. 족장은 매우 친절하게 그의 제안을 받아들입니다. 족장은 파옴에게 말합니다. 내일 아침 일찍 해가 뜨면 이 언덕으로 오십시오. 당신이 원하는 만큼 마음껏 걸을 수 있습니다. 해가 지기 전까지 출발했던 지점으로 돌아오면 당신이 발자국으로 표시한 모든 땅이 당신의 것이 될 것입니다. 단, 해가 지기 전에 출발했던 곳으로 돌아오지 못하면 당신이 걸은 모든 땅은 무효가 되며 돈도 돌려받을 수 없습니다. 파옴은 이 말에 기뻐하며 밤잠을 설쳤습니다. 그는 최대한 많은 땅을 얻기 위해 전략을 세웠습니다. 최대한 멀리 뻗어나가야 해. 아낌없이 넓게 걸어야 해. 그의 마음은 이미 얻을 수 있는 땅의 크기에 대한 기대감으로 가득 찼습니다. 다음 날 아침 해가 뜨자마자 파옴은 힘찬 걸음으로 걷기 시작합니다. 그는 삽을 들고 걸으면서 중간중간 땅에 표시를 합니다. 처음에는 신중하고 빠른 걸음으로 걷지만 그의 눈에는 끝없이 펼쳐진 비옥한 땅이 들어왔습니다. 이곳은 놓칠 수 없어. 저기 저 언덕 너머까지는 가야 해. 그의 욕심은 걷는 속도를 점점 더 빠르게 만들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해는 중천에 떠오르고 파옴의 몸은 땀으로 뒤범벅이 됩니다. 갈증과 피로가 밀려왔지만 그는 멈출 수 없었습니다. 아직 더. 저기 저 나무까지만 가면 돼. 저 연못까지는 가야 해. 그는 이미 자신이 얼마나 걸었는지 그리고 얼마나 많은 땅을 차지했는지 계산하며 흥분했습니다. 그의 목표는 최대한 넓은 땅을 얻는 것뿐이었습니다. 해가 서산으로 기울기 시작하자 파옴은 비로소 사태의 심각성을 깨닫습니다.
출발 지점으로 돌아가야 할 시간이 얼마 남지 않은 것입니다. 그는 자신이 너무 멀리 왔다는 것을 뒤늦게 후회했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그는 가진 모든 힘을 쥐어짜내어 출발 지점을 향해 달리기 시작합니다. 그의 폐는 터질 듯하고 심장은 격렬하게 울렸습니다. 이 땅을 모두 잃을 수는 없어. 그는 지쳐 쓰러질 것 같았지만 탐욕이 그를 계속 달리게 했습니다. 그는 바시키르족 사람들이 자신을 향해 소리 지르는 것을 들었습니다. 그들은 그를 응원하는 것이 아니라 해가 완전히 지기 전에 돌아오라는 경고의 외침이었습니다. 파옴은 필사적으로 달렸습니다. 마지막 순간, 해가 지평선 아래로 사라지는 순간 그는 출발 지점의 언덕에 도달했습니다. 그는 마지막 한 발자국을 내딛는 순간 그대로 쓰러졌습니다. 파옴은 결국 죽고 말았습니다. 그를 기다리던 바시키르족 사람들과 하인이 달려와 그를 부축했지만 그는 이미 숨을 거둔 뒤였습니다. 그의 입에서는 피가 흘렀고 몸은 경련하며 굳어졌습니다. 그는 자신이 차지한 그 모든 넓은 땅을 한순간에 잃어버렸습니다. 하인은 파옴을 묻기 위해 삽으로 구덩이를 팠습니다. 그가 판 무덤은 머리에서 발끝까지 약 일 점 팔 미터였습니다. 이야기는 이 허무한 결말로 마무리됩니다. 파옴이 평생을 바쳐 그토록 갈망하고 소유하려 했던 땅은 결국 그가 죽어 묻힐 작은 무덤 한 칸뿐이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사람은 얼마만큼의 땅이 필요한가는 간결하고 직접적인 서사를 통해 다음과 같은 깊은 메시지를 던집니다. 파옴은 처음에는 작은 땅에 만족했지만 소유하게 될수록 더 큰 것을 갈망합니다. 그의 욕망은 만족을 모르고 끊임없이 확장되며 결국 자신을 파멸로 이끕니다. 톨스토이는 인간의 탐욕이 얼마나 비이성적이고 파괴적일 수 있는지를 적나라하게 보여줍니다. 소설은 물질적 부와 소유가 결코 인간에게 진정한 행복이나 만족을 가져다주지 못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오히려 그것은 끝없는 불안과 불만, 그리고 비극적인 종말을 초래합니다. 재산이 많다고 해서 사람이 더 행복해지는 건 아니었습니다. 남의 재산을 탐하다가 자기 재산까지 잃을 수 있습니다. 파옴은 삶의 모든 에너지를 땅을 소유하는 데 바쳤지만 죽음 앞에서 그 모든 것이 무의미해집니다. 이 소설은 우리가 진정으로 추구해야 할 삶의 가치가 무엇인지, 그리고 죽음 앞에서 모든 물질적 소유가 얼마나 허무한지를 깨닫게 합니다. 톨스토이가 살았던 십구 세기 말은 자본주의가 맹위를 떨치던 시기였습니다. 이 소설은 물질적 소유를 최우선 가치로 여기는 자본주의 사회의 병폐와 그 속에서 인간성이 어떻게 왜곡될 수 있는지를 날카롭게 비판합니다.
파홈의 비극은 자신의 욕망을 절제하지 못하고 충분함을 알지 못했기 때문에 발생합니다. 소설은 인간에게 진정으로 필요한 것은 그리 많지 않으며 현재 가진 것에 만족하고 감사하는 삶의 태도가 중요함을 역설합니다. 파홈의 이야기는 특정 시대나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시대를 초월하여 인간 누구나 내면에 지니고 있을 수 있는 어리석은 욕망을 상징합니다. 인간은 진정으로 얼마만큼의 땅이 필요한가? 무엇이 진정으로 가치 있는 삶인가? 탐욕이 우리를 어디로 이끄는가? 이 소설은 오늘날에도 여전히 물질 만능주의와 끝없는 경쟁 속에서 살아가는 현대인들에게 진정한 삶의 의미와 만족에 대해 깊이 성찰할 기회를 제공하는 불후의 명작입니다. 레프 톨스토이의 단편 소설 사람은 얼마만큼의 땅이 필요한가는 천팔백팔십육 년에 발표된 작품입니다. 간결한 문체 속에 담긴 심오한 메시지는 시대를 초월하여 백삼십구 년이 지난 오늘날에도 인간 본성에 대한 깊은 질문을 던집니다.